그래서 혹시나 또 이 케이스를 보시고 어, 나 수술 어제 받았는데 너무 불편한데? 바로 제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하실까 봐 초기에는 그런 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고요. 가끔 환자분들께서 아니면 이미 결찰술을 받고 나서 문의가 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전립선 결찰술을 했는데 처음에는 사실 누구나 약간의 불편함이 조금 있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좀 불편하다거나, 아, 근본적으로 나 전립선 절제를 해서 이 비대된 부분을 해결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수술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전립선 결찰술이라는 거는 아까 여러 번 보셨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면 커튼 치듯이 안에 핀을 박아줘서 이렇게 묶은 상태로 고정을 해주는 건데, 예, 근데 아무래도 전립선이란 조직 자체는 노화 현상에 의해서 평생 커지는 조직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핀이 가만히 이렇게 잘 당기고 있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대표적으로 이제 어, 얘 핀은 잘 당기고 있지만 그 위로 전립선 비대증이 다시 자라나서 그 핀을 더, 덮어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전립선이 계속 커지면서 결찰사의 위치가 좀 바뀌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어, 심지어는 전립선 바로 위에 있는 방광 쪽으로 그 결찰사를 넣었던 그 핀이 튀어나와서 방광 쪽을 찌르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결찰사가 아무래도 외부 물질이기 때문에 어, 왜 그 한강 다리 같은 거에 이제 녹이 슬듯이 그런 핀 같은 게 소변에 계속 닿으면은 그 부위에 녹이 슬듯이 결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전립선 결찰술 하고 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엔 통증이 있을 수 있겠으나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도 그거에 의한 뭐 불편감, 통증을 느끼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거에 의해서 혈뇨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 뭐 그때그때 케이스에 따라 다르지만 결찰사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결찰사를 일단은 제거를 하는 게 먼저일 것 같고, 근데 결찰사를 제거하면 다시 비대된 부분이 좁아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다시 절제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결찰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문제를 일으켰을 때 그때 상황이 사실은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case by case인데, 그 결찰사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 앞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홀렙 수술 때 이용을 하는 홀뮴 레이저라는 것을 통해서 결찰사를 이제 실을 끊어서 제거를 하는 방법을 쓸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아까도 여러 번 얘기가 나왔던 경요도적 전립선 절제술을 할 때 이렇게 루프처럼 생긴 모양의 그 루프를 통해서 이렇게 전립선을 긁어내는 수술 방법이 있는데, 그 기구를 통해서 결찰사를 조금 그 끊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말씀하신 것처럼 결찰사를 제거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다시 이제 전립선 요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소변 보기 힘들어지는 증상이 생길 텐데, 그랬을 때 뭐 다시 전립선 결찰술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예, 또는 이제 아무래도 결찰술을 하고 나서 뭔가 문제를 생겨서 제거를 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조금 더 재발률이 적고 한 수술인 홀렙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뭐 단점이 이렇게 큰 건 아니고 소소하게 드물게 단점이 있을 수 있다는 부분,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인터넷을 보면은 너무 장점만 부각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간단하고 역행성 사정도 안 생기기 때문에 성기능에 문제가 없다, 너무 성기능 이렇게 해서 거기에 크게 집중이 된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거는 여러 가지 많은 항목 중에 하나일 뿐이고, 장점이 어떤 거고 단점이 어떤 건지 정확히 숙지를 하시고 정확히 이해를 하신 후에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음. <clears throat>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립선 결찰술의 장점, 단점을 잘 알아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전립선 결찰술의 효과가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내 증상이 뭐 전립선 비대증 외에 다른 원인에 의해서 증상이 생긴 걸 수도 있는데 결찰술을 뭐 어떻게 하게, 하게 되면은 또 그 증상이 잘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정말 수술하기 전에 내가 적합한 케이스가 맞는지 담당 선생님이랑 잘 상의하고 결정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유재만 원장님께서 또 한번 설명을 해주셨지만은 어떤 수술인지 이해를 정확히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질환에 대해서 치료 방법에 대한 결정은 담당 주치의 선생님께서 결정을 하시겠지만, 예, 실제로 뭐 내 몸에 받는 수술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전립선 결찰술이 잘 된 케이스에 대해서 뭐 이창기 원장님께서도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이분은 오십사 세 남자분이셨고 이제 소변이 약하고 뭔가 계속 답답하다고 하셔서 이제 내원하셨는데요. 뭐 타 병원에서 약을 계속 드셨는데도 증상이 안 좋다 그래서 오셨고, 저희가 검사를 했을 때 뭐 전립선 초음파에서 전립선 크기는 한 사십사 씨씨 정도 되었고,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시술 전에 요속이라고 소변 세기 검사를 했는데요. 이제 소변 세기도 좀 약하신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네네.
십일 점 사 정도로 조금 음, 속도가 좀 안 나오시긴 하네요.
그래서 내시경을 봤을 땐 다행히 아까 말씀드렸던 중엽이 커져 있진 않았었고요. 그 양측 옆만 좀 좁아져 있는 상태여서 저희가 결찰사 오른쪽 왼쪽 한 군데씩 이제 시행을 해서 그 보시듯이 뭐 시술 전후, 전에는 그 전립선이 많이 좁아져 있었는데 시술 후에는 전립선을 양쪽으로 잘 벌려서 이제 그 방광 입구 쪽만 예, 보이는 사진입니다. 시술 후에는 다행히 요속이 예, 환자분도 만족하실 정도로 잘 나오신 상태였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이십팔 점 이까지 최고 요속이.
네.
음.
음.
이런 부분이 정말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거죠.
음.
음. 사십 정도 크기의 결찰술.
그쵸. 예, 성기능도 예, 보호되고.
지금 이창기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케이스처럼 정말 적합한 크기에서 뭐 결찰술을 원해서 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물론 필요해서 하시겠지만 잘 되면은 효과도 좋고 환자분도 너무 만족하고, 또 아까 장점 중에 말씀하셨지만은 소변줄도 찰 일 없이 바로 어, 국소 마취로 시행이 되기 때문에 만족도도 정말 잘 되면은 높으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잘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아까 유재영 원장님께서 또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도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제가 말씀드릴 분은 예, 원래 이제 전립선 비대증 약을 수개월 드셨는데 별다른 효과가 없으셔가지고 타병원에서 이 년 전쯤에 그 유로리프트 전립선 결찰술을 하셨고, 결찰사가 이제 네 개가, 그러니까 양쪽에 두 개씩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였는데, 어, 그 이후에도 뭐 기존의 증상은 별달리 이제 호전이 없는데, 오히려 이제 그 고환 항문 사이 회음부 쪽에 통증이 좀 계속 생기고, 예, 불편해 하셔서 결찰사를 좀 제거하길 원하셔서 오셨던 분입니다. 전립선 결찰술을 하고 나서 뭐 소변 속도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뭐 엄청 세게 나온다고 볼 수는 없겠으나 요속 검사상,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보고 계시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초음파를 봤는데, 어, 전립선 크기는 한 사십칠 그램 정도 됐었고, 어, 뭐 요도 자체는 전립선 결찰사에 의해서 그렇게, 어, 좁아져 있지는 않고 잘 넓혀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으로 들어갔을 때 위에 사진은 그 원래 전립선 결찰 사이에 의해서, 어, 잘 벌어져 있던 거를 찍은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홀렙 수술이라고 전립선 비대증을 완전히, 비대 조직을 완전히 절제하는 수술을 하고 나서 가장 밑에 사진은 아예 그 비대 조직 자체가 안 보이는, 어, 사진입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일 개월 뒤에 초음파상 그 가운데 이제 검은 부위가 전립선 요도 부위가 이제 넓혀져 있는 사진이고요. 아무래도 어, 결찰술 했을 때에도 그 전립선 요도가 넓어져 있는 게 확인했었지만, 이제 홀렙 수술, 이제 전립선 비대증을 와-, 완전히 절제하고 나서는 그 넓어진 통로가 더 훨씬 더 넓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속은 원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으셨지만, 예, 수술하고 나서는 조금 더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수술 삼 개월 정도 지나서는 이제 기존의 회음부 통증이나 이제 그 소변 참기 어려운 증상 같은 게 거의 대부분 호전이 되었다고 보는데, 예, 제가 그냥 아직은 저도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전립선 크기에 비해서, 어, 결찰사가 조금 더 과하게 들어간 게 아닐까. 왜냐하면 아무래도 결찰사가, 어, 전립선 여기를 이제 계속 당기고 있기 때문에 그게 좀 너무 과하게 당겨지면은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불편하셨던 것 같고, 다행히 수술하시고 나서는 그러한 불편감이 없어지셔가지고, 예, 다행히, 어, 잘 끝난, 예, 수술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분이 수술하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 하셨죠?
예, 전립선 결찰술을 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되셨어요.
음. 아.
그래서 음. 보통은 이제 전립선 결찰술을 하고 나서의 뭐 그 수술에 따라서 통증이 뭐 짧게는 삼 개월에서 뭐 길게 육 개월 정도 갈 수는 있는데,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돼서, 예, 수술을 했던 환자분입니다.
예, 초기에는 자극 증상이 좀 있을 수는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나 또 이 케이스를 보시고 어, 나 수술 어제 받았는데 너무 불편한데? 바로 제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하실까봐 초기에는 그런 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고요. 정말 장기간 몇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불편감이 있다든지 자극 증상이 너무 심하면 음, 이런 경우에는 한번 제거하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이제 실제 전립선 결찰사 모형인데 딱 봤을 때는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음.
정말 이 작은 게 들어가는 건데 이 작은 결찰사만으로도 이 비대된 부위가 넓어지고, 그리고 마취도 특별히 뭐 전신 마취나 하반신 마취 없이 당일 바로 또 집으로 귀가하실 수도 있고 소변줄도 안 차시고, 이런 장점이 또 큰 게 많기 때문에, 아, 또 역행성 사정이 없다는 점, 이런 장점이 크기 때문에 결찰술이 정말 필요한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과 잘 상의 후에 그리고 진행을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오늘은 여러 전립선 비대증 수술 중에서 이 전립선 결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네, 말씀을 드렸고요. 뭐 잘된 케이스, 그리고 뭐 부작용이라고 꼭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불편감이 있어서 제거된 케이스까지 이렇게 약간 뭐 상반됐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음, 다른 좀 상황이 다른 케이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음, 이 전립선 결찰술이 어떤 수술인지 음, 잘 이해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에 또 전립선 비대증 수술이나 다른 치료, 그리고 다른 비뇨 질환에 대해서도 준비를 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비정상토크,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